아, 네. 방금 전에 이제 새로 어제 받은 SIN number 가지고 스코샤뱅크 제가 사용하는 데 와가지고 SIN number 변경했어요. 그리고 이제 iTrade에 제가 account가 있어서 그것도 바뀌냐고 자동으로 물어봤더니 그거는 이제 다른 부서기 때문에 그 iTrade에다가 직접 전화를 해서 그 변경을 요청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확인하는 이제 문서는 ID 카드랑 그 다음에 그 COPR이랑 그 다음에 SIN number 새로 받은 그 paper 그거 확인했고 일단 스코샤뱅크는 잘 처리됐습니다. 이제 일단 그 스타벅스 한 1km 정도 걸어가서 거기서 좀 공부를 하면서 전화해서 스코샤 iTrade도 변경하도록 할게요. 여기가 이제 보니까 알버타 대학교 이제 art center에 이런 거 건물 몇 개 있고 굉장히 좀 건물이 이뻐가지고 갑자기 예정에도 없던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니까 여기가 알버타 북쪽 캠퍼스? 그러니까 알버타 대학교 북쪽 캠퍼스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일부 과들 건물이나 아니면 미술, 예술 쪽 이쪽 계열들이 위치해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 건물이 굉장히 이쁘네요. 꽃도 많이 피고 5월 말이라서 진짜 따뜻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7월 3일 한창 더울 때쯤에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겠네요. 이미 비행기표는 다 예약이 확정이 됐고 지금은 그냥 이제 앞으로 27년 이때쯤에 다시 돌아올 텐데 27년 봄쯤에 그때 이제 좀 어디서 살아야 될까 이런 걸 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지역을 계속 탐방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앞으로 내가 어느 쪽에다가 집을 살 것인가, 그리고 여기 지역들이 어떤 지역인지 직접 봐야 또 나중에 혹시나 제가 반드시 집을 사지 않고 렌트를 하더라도 그래도 이제 미리 이제 일본이라든지 한국에서 연락을 해서 빠르게 방을 잡을 수가 있겠죠. 렌트를 한다고 해도요. 아니면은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많이 올라가서 집을 바로 살 수 있다고 해도 이제 이렇게 지역을 미리 탐방을 해서 알아야 구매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보면은 다 한국이나 캐나다나 버스 출발하려고 하니까 막 헐레벌떡 뛰어가고 학생들 다 귀에 헤드셋 끼고 주머니 손 놓고 이렇게 다 있는 거 딱 뭐 한국이나 별반 다를 게 없네요. 제가 여기서 조금 놀랐던 게 의외로 캐나다라는 나라가 잘 사는 나라인데도 이게 도보가 좀 잘 안 돼 있는 곳들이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잔디밭으로 많이 걸어 다니고 했는데 그래도 제가 살았던 대전으로 따지자면 약간 충남대학교보다 확실히 크긴 한데 그래도 그런 캠퍼스 느낌이 나고 이러네요.
여기 이렇게 막 어떤 건물이 있는지 방향도 알려주는 것도 비슷하고, 물론 제가 이 대학교를 다닐지는 알 수 없어요. 하지만 저는 일단 LINC 프로그램 그거 노르퀘스트 컬리지에서 하는 거 9월 학기 신청을 해놨거든요. 온라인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온라인으로 신청을 했고, 아마도 제가 떠나기 전에는 이제 지금 upcoming 상태에서 해제가 되고 전화가 오고 in-person으로 방문을 해서 서류 보여주고 아마 이제 수강 진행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래서 캐나다 떠나 있는 동안에도 계속 영어 공부하고 뭐 해서 이제 캐나다 다시 돌아왔을 때 사는데 문제 없도록 해야죠. 여기 다람쥐가 이렇게 있네요. 얼마나 환경이 좋으면 이렇게 있겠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뜻하지 않게 지금 대학 투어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저기가 끝인가 보네요. 딱 그 정문? 정문인지 후문인지 모르는데 문 같은 거 있는 거 봐서는 이 정도 크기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administration 관리 이쪽이 있고요. 이쪽 가면은 뭐 행정 직원들 있는 거 한국이랑 똑같겠죠 뭐. 그래서 사실 뭐 지금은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좋은 것도 있고 아쉽기도 하고 그러네요. 그래도 일단은 재충전 시간 40일 정도 가지고, 그리고 한국 돌아가서 좀 제가 좀 치료받을 부분들 치료받고, 그리고 실제로 이제 사회 생활에 적용해보는 그런 영상들도 찍을 거고요. 그렇게 해서 좀 있다가 일본을 갈 수 있으면 가서 한 1, 2년, 2년 내외로 살아보고 뭐 다시 캐나다 돌아와야죠. 그래도 이렇게 캐나다 에드먼턴 도심 이렇게 오니까 확실히 좀 살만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. 예, 그러면은 지금까지 해노생이었고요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여기 알버타 다운타운이랑 이제 남쪽의 경계를 가르는 강 위에 있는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이제 가보고 있는 중인데요. 여기 이렇게 와보니까 좀 생각나는 게 그 한강 위에 다리 있잖아요. 한강 위에 그 다리 이제 건너가는 그런 기분이에요. 근데 여기가 이렇게 보면은 그 다리는 엄청 큰데 우리나라처럼 거의 물 바로 위에 다리가 있는 게 아니라
Hey, do you want me to grab it for you?
이렇게 보면은 숲길이 굉장히 많고 강폭은 굉장히 좁은 것 같아요. 그렇게 긴 것 같진 않습니다. 실제로 걷는 거리는 꽤 긴데 근데 강은 그렇게 오랫동안 구경을 못 하네요. 그래서 저기 다리까지 건너서 오늘 갈까 생각해 봤는데 이렇게 영상 한번 찍고 다시 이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. 배도 너무 고프고 밥도 먹어야 되고 또 거의 걷기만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쉬고 싶어지네요. 이렇게 물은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아요. 옆에 숲도 잘 되어 있고 이렇게 광활한 숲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해노생이었고요. 저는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